안녕하세요, 이하이입니다. 네, 어, 오늘 열정락서 행사의 두 번째 무대였는데요. 정말 너무 영광이고요. 어, 제가 여태까지 행사를 그렇게 많이 해보지 못했는데 어, 그 중에 가장 반응이 좋으셨던 것 같아요. 맞죠? 아니라고 되는가요? 아, 맞죠? 여러분, 제가 노래할 때 엄청 많이 응원해 주실 거죠? 네, 감사합니다. 어, 제가 실은 지금 언니 오빠들 앞에서 노래를 부르니까 조금 떨리는 것 같아요. 저한테 힘을 주세요, 여러분! 저 노래하는데 이렇게 많이 박수 쳐주시고 이렇게 소리 질러주시면 <laughs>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곡 It's Over 할 건데요. 많이 따라 불러주세요. It's Over 부르겠습니다.